문맥 교환, 그것은 이제 CPU에서 돌아가고 있던 프로세스가 바뀌고 다른 프로세스가 CPU에 들어가도록 하는 것, 그 스위치를 하는 것, 그 context switch라고 하죠. 그건 보통 인터럽트가 일어날 때 그런 문맥 교환이 일어납니다. 어떤 프로그램이 이제 시작을 했어요. 시작을 하는데 그동안에 디스크는 IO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디스크가 하던 IO가 끝이 났어요. 그러면 디스크가 CPU로 신호를 보내죠. 그 신호의 이름이 interrupt request인데 이거는 interrupt의 약자고 이거는 요청하다. 그래서 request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interrupt request를 보내는데 왜 신호를 보내느냐? 그거는 이제 IO가 끝났으니까 그 뒤처리를 해라. 그리고 또 다음에 또 할 일이 있으면은 또 지시를 디스크에게 해달라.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이제 디스크로부터 이런 이제 신호가 오는데 그것에 대해서 반응을 해야 됩니다. 무슨 뒤처리를 해주고 새로운 일감을 줘야 되는데 그건 누가 합니까? 그건 function이 해주죠. 근데 디스크와 관련된 function이기 때문에 이건 operating system이 갖고 있는 function이 해주는데 이렇게 인터럽트가 왔을 때 그것에 반응해서 수행되는 function을 우리가 interrupt handler라고 불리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신호가 왔으면 그 interrupt handler를 이제 갔다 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CPU는 그때까지 프로그램 카운터에 있던 값을 save 시키고 여기에다가 새 값을 넣어줘요. Interrupt handler의 주소죠. 그래서 지금 save한 그 프로그램 카운터는 여기를 가르치는 것이고 새로 load된 프로그램 카운터의 값은 그 이제 점프할 그 값이죠. 그래서 그 값을 통해서 그 어드레스를 새 어드레스 값을 통해서 점프하면은 우리가 디스크로부터 온 인터럽트를 처리해주는 그 function으로 달려갑니다. 그것이 이제 interrupt handler죠. 그럼 거기서 이제 인터럽트와 관련된 일을 이제 다 해줘요. 그것은 아까 save 시켰던 PC 값을 이용해서 돌아오면은 바로 이 지점으로 다시 돌아오는 거죠. 그럼 이제 디스크 인터럽트가 처리가 된 겁니다. 그럼 또 계속을 하다가 이번에는 디스크가 아니고 또 딴 device, 예를 들어서 프린터 같은 것이 IO가 끝났다고 또 인터럽트를 걸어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또 프린터로부터 이런 신호가 CPU에게 오게 되죠. 그러면 이거에 대한 뒤처리를 해야 되고 또 프린터에게 새로운 IO 일감을 주기 위해서 또 어떤 function으로 달려가야 됩니다. 그것도 interrupt function이죠.
그래서 아까처럼 PC 값을 save 시키고 그 다음에 PC에다가 새로운 주소를 넣어준 다음에 일로 점프하게 되죠. 그럼 이제 이번엔 프린터를 담당하는 interrupt handler로 가게 되는 것이고 거기서 이제 프린터와 관련된 일을 처리해 준 다음에는 아까 save 했던 PC 값, 여기서 save 됐던 거죠. 여기서 이 위치, 그 값을 이용해서 다시 일로 돌아오게 되고 그럼 이제 아까 중단됐던 일을 다시 이제 계속을 하게 되는 것이 바로 interrupt라고 하는 그 메커니즘, 작동하는 원리입니다. 그 interrupt는 많은 경우에 I/O device로부터 이제 시작이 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 이런 경우는 제 프로그램이 디스크로부터 뭘 읽어오라고 이제 요청하는 거죠. 근데 이런 일은 제 프로그램 안에서 이런 일이 수행되지 않고 이런 일을 하기 위해서는 operating system이 갖고 있는 function을 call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operating system은 디스크 같은 데서 IO를 해주는 그런 일을 대행해주는, 제 프로그램에서 대신해주는 그런 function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operating system이 가지고 있는 function을 부르는 것, 그것을 우리가 system call이라고 그래요. 왜 그렇게 하느냐? 디스크 안에는 제 파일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 파일도 이제 많죠. 근데 그것을 이렇게 디스크를 read하고 write하는 일을 제 안에 있는 코드, X라고 하는 코드가 그런 일을 디스크에서 직접 한다고 할 것 같으면은 남의 파일을 망치거나 봐서는 안 되는 파일을 read하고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하지 않고 그럴 일이 있으면은 이런 IO, 모든 IO는 그러니까 operating system이 갖고 있는 function을 부르는 system call을 통해서 대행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C language 또는 자바에서는 그 high level language, source code에서는 비단 이렇게 보일지라도 이걸 컴파일하고 나면은 이런 instruction, 이것이 무슨 instruction인가 하면 앞 페이지에서 supervisor call, 영어로 supervisor 하면 자기보다 높은 사람, 높은 사람을 call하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 권한에서는 할 수 없는 것을 이제 하려면 자기보다 높은 사람, 상사를 불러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 명령어가 supervisor call이라고 하는 명령어인데 이런 명령어를 부르게 되면 이거 자체가 무조건 interrupt를 야기를 시킵니다.
그것이 이제 supervisor call interrupt인데요. 그러면 아까하고 똑같이 interrupt 이제 루틴으로 가는데 이때는 이제 이걸 handling 해주는, 이걸 처리해주는 interrupt 루틴으로 가게 되죠. 그럼 이제 왜 여기로 왔는가? 그 조사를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파라메타를, 이런 파라메타를 이제 일로 전달을 하겠죠. 그럼 그 파라메타를 보면은 아, 이 operating system이 이런 디스크 read 하는 그런 서비스를 해주는 걸 원하는구나 하고서는 interrupt handler가 operating system 안에 그걸 처리해주는 function으로 보내줘요. 이 경우에는 디스크를 read하는 function으로 보내주죠. 그럼 여기서 이제 IO를 해주는데 그냥 해주는 것이 아니고 이 프로그램 또는 이 사람이 그 파일에 대해서 read할 권한이 있는지, write 할 권한이 있는지, 뭐 delete 할 권한이 있는지 그런 걸 다 사전에 이제 확인해보고 그것이 합당하면은 그때 가서 이제 IO를 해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IO는 operating system이 갖고 있는 function, system call로 해주게 될 것 같으면 이제 안전하고 그런 무질서한 액세스가 미연에 예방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돌아오고 그럼 다시 아까 이 PC를 여기서 인터럽트가 걸릴 때는 여기서 PC를 save 해 놓는다고 했으니까 그 save 했던 PC 값을 가지고 일로 이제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문맥 교환이라고 하는 것은 CPU가 실행할 프로세스를 교체하는 일이라고 했고요. 그리고 operating system은 모든 프로세스마다 그 프로세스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block of information, 즉 PCB를 가지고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프로세스가 있고 여기 있고 그러면 그 프로세스마다 이렇게 PCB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operating system의 address space죠. Operating system은 이런 data structure를 자기가 관리해야 되는 프로그램마다 PCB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 CPU에 이 프로그램에 돌아가고 있어요. 그러면 이 program counter, stack pointer, register 0 이런 것들이 쭉 있는데 이제 인터럽트가 걸렸어요. 그러면 이제 이 프로세스는 이제 더 이상 CPU를 쓰면 안 되겠다. 그러면은 이 값들을 이 프로세스의 PCB에다가 save 시켜 놓습니다. 그래서 P old가 지금까지 레지스터에서 사용하던 값들을 그것을 save 시켜 놓죠. PCB에다가 이 레지스터의 값들을 state vector라고 해요.
이렇게 하면 이게 벡터죠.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일련의 값들을 벡터라고 하고 이 값들은 그 레지스터인데 레지스터의 상태를 state라고 보통 불러요. 컴퓨터 아키텍처 시간에 그렇게 배웠죠. 예, 그래서 state vector 하면은 program counter, stack pointer, 또 다른 레지스터 이런 것들의 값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이게 여기 돌아가고 있었는데 이 값들을 전부 꺼내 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save를 시켜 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CPU는 아무라도 그걸 새로운 프로세스가 와서 사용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프로세스 이게 이제 뽑혔어요. 그러면 새로운 프로세스를 위해서 이 값들을 이제 적절한 값을 넣어줘야 되는데 이 값들은 어디서 오느냐? 그 새로운 프로세스의 PCB로부터 와야 되겠죠. 이 PCB로부터 이제 옵니다. 그럼 이제 CPU는 이 프로세스를 위한 program counter 값, stack pointer 값 이런 것들이 이제 쭉 갖고 있죠. 그러면 이제 CPU가 바로 이 어드레스로부터 이제 일을 시작하면은 이제 비로소 이 프로세스에게 CPU가 넘어간 것이죠. 예. 그래서 이런 것이 이제 context switch입니다. 다음은 그 operating system이 새로운 프로세스를 어떻게 create 시켜주는가를 보겠습니다. 그 operating system이 프로세스를 새로 create 해주려면 몇 가지 단계를 거쳐야 돼요. 그래서 이런 프로세스가 새로 생긴다. 그러면 제일 먼저 operating system이 만들어져야 하는 것이 이런 data structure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거는 여러 번 얘기했죠. 메타 데이터다. 이거는 프로세스가 그 operating system이 이 프로세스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어야 될 block of information이다. 그래서 이게 만들어지고 나선 그러면 그 프로세스를 디스크로부터 load 하려면 먼저 메모리 공간을 확보를 해야 돼요. 그 메모리에 대한 공간은 이게 진짜 하드웨어 메모리라고 할 것 같으면 그 하드웨어마다 그것에 대응되는 테이블이 있다고 했고 이 테이블이 이 operating system 안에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 테이블이 이 메모리 중에 어디가 사용되고 있고 어디가 놀고 있고 어디가 또 사용되고 있고 어디가 놀고 있고 이런 정보를 갖고 있으니까 이제 여기를 보고 공간을 할당을 하죠.
그럼 이제 준비가 됐습니다. 그럼 이제 디스크로부터 이제 읽어드려야 되죠. 그 프로그램을 load를 해요. 그럼 이제 load가 됐으면은 이 프로그램이 이제 이 이미지 그 exe나 a.out이 올라왔으면은 그것을 이제 초기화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네 단계를 거칩니다. PCB를 만들어준다. 공간을 확보를 한다. 그 다음에 디스크로부터 읽어드린다. 마지막으로 초기화를 한다. 이렇게 네 단계인데 유닉스나 리눅스에서는 이 네 단계를 이렇게 둘로 나눠요. 그래서 앞에 두 스텝을 해주는 function의 이 fork system call이고 뒤에 두 가지를 해주는 이 일을 해주는 것이 exec system call입니다. 이렇게 두 단계를 나눠서 해준다. 그러니까 프로세스를 create 시키기 위해서는 유닉스나 리눅스에서는 이걸 부른 다음에 곧 이어서 이걸 불러야 되죠. 그래서 fork를 하면은 PCB가 만들어지고 공간이 확보가 돼요. 그 다음에 exec을 하면 그 확보된 공간에 디스크로부터 그 프로그램의 이미지를 load를 하는 것입니다. 좀 딴 얘기 같지만 우리가 이제 메일을 이제 체크를 해요. 메일을 체크하다가 어떨 때는 이제 편지 쓰기를 이제 클릭하면은 에디터가 뜨죠. 그랬을 때 메일을 하는 프로그램과 에디터를 하는 프로세스는 전혀 다른 프로세스입니다. 그랬을 때 이 프로세스가 이 프로세스를 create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물론 이 create 하기 위해서는 operating system이 갖고 있는 fork system call과 exec system call 이런 걸 이제 이 프로그램이 불러서 이제 child를 이제 만들어주는 것이죠. 이때 두 프로그램은 parent하고 child 관계에 있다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맨 처음에 컴퓨터를 켰을 때는 이것도 없어요. 그죠? 이제 그때는 이제 윈도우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러다 거기서 우리가 메일 이걸 클릭하면은 이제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럴 때는 이것이 parent고 이것이 child죠. 또 이 관계에서는 이게 parent고 이게 또 child예요. 또 우리가 웹 같은 웹페이지를 보고 있으면은 거기서 이제 웹페이지에서 음악이 나오기도 하고 또 웹페이지에다가 우리가 에디터를 띄울 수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parent 하나에 child가 여럿이 생길 수 있죠. 그래서 operating system이 터미널을 여러 개 갖고 있다고 할 것 같으면 그 터미널마다 윈도우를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고 각 윈도우에서는 그 밑에 얼마든지 또 프로세스들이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계는 이제 parent, child의 관계이고 operating system이 이 tree의 root가 되고 그 밑에 모든 다른 프로세스들이 이렇게 트리를 이루게 된다.
그럴 때 항상 parent가 child를 만들어주는데 parent는 child를 create 해주기 위해서 항상 자신의 PCB를 child에게 카피해주게 됩니다. 그 PCB가 뭡니까? 이게 이제 PCB죠. 이거는 프로세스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operating system이 갖고 있어야 되는 block of information이에요. 그 안에는 이제 그 프로세스가 메모리 어디에 올라와 있는가 이런 것도 있고 그 프로세스가 지금 CPU를 쓰다가 CPU를 이제 남에게 양보할 때는 거기에 있었던 CPU에 올라와 있었던 프로그램 카운터의 값, 각종 레지스터의 값 이런 것들이 거기에 올라가 있을 것이고요. 또 그 프로세스의 상태를 나타내는 그런 정보가 있을 것이고요. 또 그 프로세스가 IO를 하고 있었으면 그런 정보, 그 외에도 그 프로세스가 얼만큼 컴퓨터에 어떤 자원을 얼만큼 사용했었는지 뭐 그런 정보. 그리고서 이제 기타 이런 것이 있는데 기타는 예를 들어서 그 프로세스가 어떤 터미널에서 지금 시작되는지, 또 그 프로세스가 현재 어느 폴더, 어느 디렉토리에서 일을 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파일 뭐 X라고만 하면 이게 도대체 어떤 폴더에 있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냐, 그죠? 또 그 프로세스가 오픈한 파일들, 이런 그 프로세스와 관련된 일체 정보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정보들을 한마디로 표현하라고 하면 뭐라고 표현할 수 있느냐? 그것은 그 프로세스가 사용하고 있는 자원이다. 메모리 자원, 뭐 CPU 자원, 뭐 I/O 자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또는 그 프로세스가 실행 중인 환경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어느 폴더에서 또 어떤 터미널을 사용하고 있고 뭐 이런 거죠. 그래서 둘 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parent가 child에게 parent가 child를 create 할 때는 이 PCB를 복사해 준다고 했는데, 복사해 준다는 것은 결국 parent가 쓰던 그 뭐 터미널을 child도 똑같은 터미널에서 일하게 해주는 것이고, parent가 일하고 있는 폴더를 child도 똑같은 폴더에서 일하게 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결국은 parent가 사용하던 자원, 또 parent가 몸담고 있던 환경을 child에게도 이렇게 전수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전체를 카피해 줍니다. 카피해 주되 이런 거만, 그래서 이거는 웹인데 이건 mp3다 할 것 같으면 그런 프로그램을 가르치는 그런 몇 개만 빼고는 다 이제 똑같게 이제 만들어 줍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 PCB라고 하는 거의 데이터의 양이 수 킬로바이트가 되기 때문에 이걸 이제 전부 복사해 준다는 것이 그 메모리 read 그리고 메모리 write, 이쪽에서 read하고 여기다 write 해줘야 되는데 그것이 이제 수천 번 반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overhead가 커집니다. 그러니까 PCB 전체를 카피해 주는 건 이제 overhead가 커지죠. 다시 얘기하면 이제 parent가 child를 create 해줄 때 그 overhead가 이제 커집니다. 그걸 줄이기 위해서 이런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Parent 걸 다 카피해 주지 말고 그 중에서 CPU 관련된 것만 최소한으로 복사를 해주자. 그러면 CPU와 관련된 정보는 몇 바이트 안 되는 거 아니냐. 예, CPU 레지스터 값 이런 것들만 해주고 나머지 것들은 parent 거를 child가 그대로 함께 사용하도록 하면 안 되겠느냐. 그렇게 해주면 이제 카피하는 정보의 양이 워낙 작기 때문에 overhead가 굉장히 적어지죠. 그래서 나오는 것이 이제 thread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parent가 child를 만들어줄 때 이렇게 최소한도 것만 카피해주는 그것을 이제 우리가 thread라고 했죠. 그 thread로 만들어줄 수 있기 위해서는 그 child가 이 대부분의 내용을 parent와 공동 사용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이 뜻하는 바가 뭐냐? 그것은 parent가 갖고 있는 메모리 정보를 여기서도 사용할 수 있어야 되고요. 메모리 정보란 게 뭐냐? 그래서 parent가 어떤 이미지, 어떤 exe 파일을 run하고 있었느냐, 같이 같은 코드를 run해야 된다는 거죠. 또 여기서 어떤 폴더, 어떤 디렉토리에서 일을 하고 있었느냐, 같은 디렉토리에서 일을 해야 되고, 같은 터미널에서 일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모든 자원과 환경이 같은 것을 child도 run을 한다. 그러면은 child를 만들어줄 때 CPU 정보만 몇 바이트만 독립적으로 가지게 하고 나머지는 parent 걸 공동 사용하게 그렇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 그렇지 않고 child를 만들어주는데 parent는 shell이라는 프로그램을 run하지만 child는 뭐 다른 프로그램을 run해야 된다든지 parent는 뭐 A라는 폴더에서 일을 해야 되지만 child는 X라는 폴더에서 일을 해야 된다든지 이렇게 자원과 환경을 전혀 공용할 수가 없고 전혀 다른 자원과 다른 코드와 다른 환경에서 일을 해야 된다고 할 것 같으면 그러면 thread를 만들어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thread를 만들어줄 때는 CPU 관련된 정보 그런 것만 몇 바이트 카피해주고 나머지는 여기서 포인터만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이 포인터 하나만 우리가 갖고 있으면은 이 포인터 parent PCB에 대한 포인터만 갖고 있으면 이건 카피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 parent가 child를 create 해줄 때 들어가는 copy overhead가 제일 작죠. 예, 그 복사가 최소한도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parent고 이게 child라고 할 것 같으면 이게 thread를 만들어줄 경우에는 PCB를 다 복사해 주는 것이 아니라 CPU 이런 것만 조금 만들어주고 나머지는 그냥 여기서 포인터를 가지고 원래 값을 같이 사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제 프로세스가 어떻게 생성되느냐, 그 네 단계는 이 PCB를 만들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메모리 공간을 여기 할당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디스크로부터 읽어드려야 되고, 그리고 초기화를 시킨다고 했는데, 이 세 가지 작업은 그 overhead를 줄일 수가 없어요. 근데 PCB를 만들어주는 거, PCB는 어떻게 만들어주느냐, parent의 것을 child에게 카피해 주는 것인데, 이 카피해 줄 때 이게 수 킬로바이트가 되기 때문에 그것을 최소화하기 해주기 위해서 이제 수천 바이트를 카피해 주는 대신에 parent 것을 그냥 포인트만 하게 해서 그래서 share 하도록 하는 것이다. 예. 그리고 왜 parent가 child에게 PCB를 카피해 주느냐? 그것은 child가 어디서 어떤 환경에서든 또 어떤 자원에서든 일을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자원이라는 것은 무슨 터미널 같은 거 또는 어떤 코드냐, 뭐 메모리 어느 공간이냐 그런 거죠. 환경이라는 것은 어떤 폴더에서 일을 하냐 그런 건데, parent는 child에게 자신의 PCB를 카피해 줌으로써 자신이 쓰고 있던 터미널을 쓰게 해주고, 자신이 일하고 있던 폴더에서 일을 할 수 있게 해주고, 자신이 지금 수행 중인 코드를 child도 같이 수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프로세스들의 트리입니다. 그래서 만약 이것이 parent고 이것이 child인데, parent도 프로세스고 child도 프로세스라고 할 것 같으면 그것은 이걸 PCB를 전체를 카피를 해준 것입니다. 그러면 전체를 카피해줬으면 이제 여기도 메모리가 있고 여기도 메모리가 있고 여기도 메모리가 있고 여기도 터미널이 있고 여기도 터미널이 있고 여기도 터미널, 여기도 폴더가 있고 여기도 폴더가 있고 여기도 폴더가 있으니까 각자가 이제 카피해 온 다음에는 각자가 자기에다가 새로운 값들을 넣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parent는 예를 들어서 웹을 수행 중이었다 그럴 것 같으면 child는 여기에다가 에디터를 수행할 수가 있고, Parent는 뭐 A라는 폴더에서 일을 했다고 할 것 같으면 child는 X라는 폴더로 옮겨서 일을 할 수 있고 그래서 독립적인 current directory, 독립적인 터미널, 독립적인 이미지. 독립적인 이미지란 것은 결국 이 parent가 run하는 프로그램과 child가 run하는 코드가 서로 다른 프로그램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이제 child를 thread로 만들어주지 않고 child를 프로세스로 만들어줄 때 이야기입니다. 근데 parent가 child를 thread로 만들어주지 않고 프로세스로 만들어줄 때는 이것을 카피할 때 overhead가 이걸 한 바이트 한 바이트 다 카피해줘야 되기 때문에 overhead가 상당히 크다. 그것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thread로 만들어준다. 그래서 parent는 이제 child를 만들어줄 때 thread로 만들어줄 때는 이것을 몽땅 여기다 카피해주는 것이 아니고 아주 조그만 CPU 필드만 독립적으로 만들어준다. 나머지는 뭐냐? 나머지 것들은 parent 거를 그냥 포인트해서 같이 쓴다. 포인트해서 같이 쓴다는 것은 포인트가 쓰던 디렉터리를 같이 쓰고 포인터가 쓰던 터미널, parent가 run하던 이미지 이런 걸 다 같이 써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thread는 독립적인 a.out을 run하지 않고 parent가 run하고 있던 a.out을 같은 프로그램을 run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parent가 run하고 있던 a.out이었다고 할 것 같으면 같은 a.out을 run하는데 단지 이 CPU 정보만 독립적으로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 child는 똑같은 코드지만 다른 곳을 이렇게 수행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이 parent고 이것이 child인데 child를 thread로 만들어줬다고 할 것 같으면 그러면 CPU 정보만 독립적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program counter, stack pointer, 그 program counter하고 stack pointer를 독립적으로 갖고 있으면은 얼마든지 같은 이미지라고 하더라도 다른 function들을 execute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parent가 여기를 execute 하고 있었다고 할 것 같으면 child를 thread로 만들어줬을 경우 child는 여기를 또 다른 child는 또 다른 곳을 이렇게 execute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parent가 한 프로그램이지만 그 밑에 여러 개의 thread를 생성할 수 있고 각 thread는 서로 다른 function들을 execute 할 수 있고 그것이 병렬 수행할 수 있다. 그래서 PCB는 한 프로그램의 모든 자원과 모든 수행 환경 그런 정보를 갖고 있고 thread는 이 PCB 중에서 CPU 관련 정보 또는 프로세스 관련 정보 아주 최소한도 것만 독립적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child thread를 이제 만들어줄 때는 요 몇 개 바이트만 이제 새로 만들어 주면 되기 때문에 overhead가 적다. 그래서 프로세스를 새로 만들어줄 때 들어가는 그 부담이 적기 때문에 lightweight process 또는 경량 프로세스라고도 불리운다. 그리고 이제 여기 parent가 있고 child thread가 이렇게 여러 개 있다고 할 것 같으면 이 모든 child thread들은 프로그램 이미지를 공유를 해요. 그죠? 그리고 뭐 그러니까 그 프로그램 안에 있는 데이터라든지 파일이라든지 터미널 이 모든 것을 공유하게 되죠. 그리고 이 thread는 한 프로세스에게만 소속되지 여러 thread에게 소속, 여러 parent에게 소속될 수가 없다. 그리고 thread는 그 부모 프로세스를 떠나서는 스스로 존재할 수 없다. 그리고 각 thread는 CPU 관련된 정보, 뭐 프로그램 카운트라든지 스택 포인터라든지 이런 것은 서로 독립적으로 갖는다. 그리고 이 parent가 있고 여기 child thread들이 있다고 할 것 같으면 이 child thread들 간에 문맥 교환은 굉장히 빠르다. 또 그들 간의 정보 교환도 굉장히 빠르다. 그건 왜 그러냐? 그럼 같은 a.out 안에 있기 때문에, 같은 exe 안에 있기 때문에 그것이 굉장히 overhead가 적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